여러분들 테마주의 끝은 여기서 이제 우리가 공부할 거 하나, 막간을 이용해서 테마주의 끝을 판단하는 방법. 지난번에도 공부를 한번 했었는데 어, 대장주가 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이상 단기 급등을 하면 가장 쉬운 방법, 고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덕성이 삼천삼백 원에서 만 사천팔백 원까지 삼백 퍼센트가 올랐고요. 신성 델타테크가 만 원에서부터 육만 원까지 육백 퍼센트 이상이 올랐어요. 뭐 한 번 눌림목이 나왔지만 지금 대장주가 코닉오토메이션하고 휴비스입니다. 휴비스가 사실 처음에 시작된 게 우리가 매수했던 가격은 오천육백 원이지만 사천오백 원부터 시작이 됐어요. 구천 원 언저리가 되면 백 퍼센트가 오른 겁니다. 코닉오토메이션은 사실 처음 시작됐던 게 이천구백 원, 삼천 원이에요. 코닉오토메이션이 지금 딱 백 퍼센트가 됐습니다. 자, 이제부터는 뭐다? 이제 눈치를 살펴야 될 때입니다. 마냥 좋아할 때가 아니라 내일 정도 되면, 내일 이제 벌써 주가가 코닉은 아마 내일 뭐가 돼요? 경고딱지 들어가고 거래 정지 나올 수 있죠. 바닥에서 지금 이천팔백오십 원에서 육천 원까지 올라갔고, 휴비스 같은 경우는 최근 지금 저점에서 사천삼백오십 원에서 이만큼 올라갔기 때문에 얘네 둘 다 다 내일 어쩌면 정지 이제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렇게 되면 뭐가? 걔네들은 거래 정지이고 후발주자들이 움직이겠죠. 그 후발주자가 나인테크도 아마 삼천이백오십 원에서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아니요, 팔아야 될 필요는 없죠. 정지가 됐다고 해서 이런 애들, 신성델타도 보면 거래 정지시키고 그, 그 다음날 또 점상을 갔으니까 이미 비중 줄였으니까 팔아야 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오히려 이제 나인테크나 코닉오토나 이런 애들이 아마 거래 정지가 나오겠죠. 휴비스나. 그리고 덜 오른 아이들은 단일가 거래가 이루어질 거고, 그러면 아마, 어, 다른 쪽에서 대장주들이 나올 겁니다. 예를 들면 많이 못 오른 에스페릭스라든지 한국앤컴퍼니라든지 아니면 뭐 나우아이비라든지 대명소노시즌이라든지 젠큐릭스, 파워넷, 음, 아이크래프트, 음, 성우테크론, 지금 이렇게 동성케미칼 같은 애들이 바닥에서 또 시작이 되기 시작하고, 이렇게 아마 내일 대거 이제 거래 정지 플러스 그리, 그리고 그렇게 되면 모르긴 몰라도 알루미늄 쪽에 어, 네 맞아요. 알루미늄 쪽 아이들이 거래 정지인 틈을 타서 뭐 우리도 맥신이다 이러고 티타늄 플러스 알루미늄 이래서 변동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삼아알미늄이나 티씨씨 스틸이 움직인 건 배터리 때문에 움직인 건데, 배터리가 다 죽고 알루미늄이 움직여야만 이거는 온전히 맥신 때문에 움직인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아무튼 이제부터는 이제는 뭐라 마냥 좋아할 때만 아니라 관리를 해야 될 때예요. 이게 지난번 신성델타처럼 거래 정지되고 나서 그 다음날도 점상으로 또 날아가고 할 건지, 아니면 거래 정지 이후에 풀리면서 밀릴 건지를 챙겨봐야 되고, 추가적으로 더 드린다고 해봐야 엑스페릭스 정도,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불러드렸던 종목들 안에서 단일가 거래가 되면서 그나마 또 세게 움직이면 걔네들을 봐야 되기 때문에 올 매도를 하지 마시라고 한 거예요. 왜 말을 안 듣고 꼭 올 매도를 그렇게 하세요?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반만 파시고 반만, 아 그래요, 잘하셨어요. 반만 팔았구나. 전 다 팔았다는 줄 알고. 그래 반은 제가 팔라고 했어요. <laughs> 다 팔았다는 줄 알고 속상해서 그랬어요. 아까 잘하셨어요. 다 팔았다는 줄 알고 속상해서 계속 그랬어요.